안녕하세요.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칠 장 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나누는 본문 내용은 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백성들이 그대로 순종을 해서 그 성막을 만들고 있는 그 과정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 성막과 그 안에 필요한 성물들이 이제 그대로 만들어졌다. 이걸 이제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. 어, 이 만들어지는 과정, 이 기록의 순서는 이제 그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서 어, 이제 세상의 큰 틀을 먼저 지으시고 안에 이제 정교한 것들을 만드신 것처럼 그대로 그 순서대로 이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앞에서는 먼저 이제 그 성소의 휘장과 널판, 뭐 이제 그 덮개들이 이제 먼저 이제 묘사가 돼 있고요. 오늘 이제 나누는 이제 본문 삼십칠 장에서는 지난번에 나눈 내용이 이제 그 하나님의 법궤, 그러니까 이 다시 한번 이제 머릿속에 그려보시겠습니다. 그 직사각형을 그리시고 서쪽이 이제 그 지성소라는 공간이 따로 있는데 휘장으로 이렇게 딱 쳐져서 구별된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법궤가 놓여 있다. 법궤 안에는 현재 이제 모세의 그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법궤의 뚜껑은 속죄소라 불리는 뚜껑이 있고 그 위에 이제 천사 둘이 이제 그 얼굴을 마주하면서 이제 붙어 있다 이렇게 뭐 묘사를 했습니다. 오늘은 이제 북쪽 부분부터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 직사각형 그 성, 그 이제 성막 공간 안에 북쪽, 북쪽은 이제 진설병이라고 떡이 놓여 있는 이제 상이 있습니다. 자, 이게 한마디로 이 진설병 떡과 이 상은 그 천국의 어떤 잔치를 이제 암시하는 것이기도 하고요. 기본적으로 이 땅에 있는 우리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먹이고 입히신다, 뭐 이것을 이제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가장 이제 유력한 해석은 역시 이제 생명의 떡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다, 뭐 이렇게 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이걸 좀 확장해서 좀 해석해서 본다라고 한다 그러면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 자체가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이제 먹을 것을 얻고 살아갑니다. 그러니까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소유일 뿐더러 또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성전이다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율법 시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별되게끔 이제 그 북쪽에 그 진설병이랑 떡 열두 개가 놓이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그 각 지파마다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은 떡 열두 개가 여섯 개씩 두 줄로 이렇게 나열이 돼 있고요.
이것은 구약 시대에서는 이제 그 제사장들만 먹었어요. 근데 이것이 신약에서 어떻게 확장이 되느냐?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, 죄의 값을 이제 피로써 이제 값을 지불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이후에는 성찬식을 행하게 되었는데, 이 성찬식에는 모든 믿는 성도들이 참여를 한다. 그러니까 이제 율법 시대에는 이 떡을 이제 다른 백성들은 보기만 했을 뿐이고 먹지는 못했을 뿐더러 제사장들만 먹었는데, 이것을 이제 그 신약에 와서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나누게 되었다. 그래서 이제 복음의 확장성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 라고까지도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남쪽에는 이제 그 등잔대가 놓여 있는 겁니다. 이제 등잔대. 이제 그 이 등잔대는 뭐 이제 금 도금이 아니라 통째로 다 금으로 만들어져 있고, 이제 좌우로 이제 세 가지가 이렇게 뻗어 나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등잔대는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이 기름을 보통 성령의 기름 혹은 성도들의 헌신으로 본다. 그래서 이 기름에 의해서 들, 이제 등불을 비친다, 불을 비친다. 그래서 이 불은 말씀의 빛이 되겠습니다. 어, 이제 교회 자체는 이 등잔대는 통째로 다 금이 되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성도들이 가장 좋은 것으로 헌신하는 것이 교회이다. 금이 가장 귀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또는 뭐 이제 거룩하게 구별된 재료를 사용해서 구별된 것이 교회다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. 이 등잔대에 또 이제 묘한 특징이 있는데, 어, 꽃이 이제, 어, 이제 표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름다운 형상이 이제 이 등잔대에 이제 새겨져 있는데, 이것으로 보건대 교회는 자꾸 바라보고 싶을 만큼 아름다운 모습을 지녀야 된다. 거룩함을 가지고 이 거룩한 모습을 통해서 누가 보더라도 자꾸 바라보고 싶은 이제 그런 모습을 갖춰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곧 그리스도의 신부의 모습이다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삼십칠 장의 마지막으로 나누는 것이 이제 분향단이 되겠습니다. 분향단은 말 그대로 이제 그 향을 놓는 이제 단이 될 테고요. 그 향은, 어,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기도를 이제 상징을 하는 것이다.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기도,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드리는 그 기도를 상징하는 것이다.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성막 안에 있는 전반적인 성물들에 대해서 오늘은 나눠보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